역사 속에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세상 그 누구도 생각지 못한 당대의 최고의 권력의 제국이라 알려졌던 바벨론이 한순간에 무너져버리고 내려 말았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지기는 느부갓네살 왕을 중심으로 한 바벨론, 견고하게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 왕, 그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착취해서 뺏어왔던 성전의 기구들, 금잔, 은잔 등등 기인 천명을 불러 모아놓고 자기의 권력을 과시하는 이런 잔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메대와 바사의 나라 고레스와 그리고 다리오 왕을 통해서 그 바벨론의 권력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모든 것 자기가 마음먹으면 다 할 수 있다 자처했던 다리오 왕, 그 잔치의 중에 촛불 너머로 회색 벽에 갑자기 하나님 손이 나타났습니다. 글씨를 쓰기 시작하는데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씨였어요. 오금졸이는 일이고 자기가 그동안 맘먹으면 모든 것 할 수 있다 자처했던 권력의 상징 바벨론의 당당한 왕이었지만 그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이 벌벌 떨어야만 됐습니다. 최고의 학문을 자랑하는 바벨론이었지만 그 아람어를 해석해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이 하늘의 지혜와 총명으로 벽에 쓰여진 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냅니다.
메네메네 세어보고 세어보니 데겔 저울로 달아보니 그 무게가 도달하지 못했다. 우바르신, 이것은 페르센의 복수형인데 둘로 쪼개지다 나뉘다 라는 뜻이에요. 그들이 그 향연을 하며 즐기고 있었을 때 메대의 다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바다를 건너 그 향연의 자리에 접근하여 이 벨사살을 죽이게 됩니다. 그날 저녁을 넘기지 못하고 자기 권력을 자랑하던 이 벨사살이 한순간에 죽임을 당함으로 바벨론이 멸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벨사살의 신하로 총리의 자리에 있었던 다니엘, 어쩌면 그는 새로운 왕권이 들어설 때 숙청 대상 영순위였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죽지 않고 다리오 왕에게 있어서도 총리로 전국 백이십 개 도로 나누어 고관을 세우시고 고관을 세우고 그들의 보고를 받는 총리 세 명을 세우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다니엘이었습니다. 그 세 명 중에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특히 다니엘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다니엘이 어떤 자인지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더라 하더이다. 다니엘에 대해서 들은 소문을 이 다리오 왕이, 벨사살 왕이 다니엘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입니다. 누가 평가를 했던지 이 다니엘이 어떤 자인지 우리에게 소개해주는 대목입니다. 다리오 왕이 바벨론 그 왕으로 세움을 받고 바벨론 나라를 어떻게 다스릴까? 총리 세 명 중에 다니엘이 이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그들보다 탁월한 모습을 보고 그를 세 명의 총리 중에 수석 총리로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때 두 명의 총리가 다니엘이 수석 총리로 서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런가요? 다니엘은 어쩌면 먼 이방 국가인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온 자입니다. 자기들의 중심 세력도 아니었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보잘것없는 자가 자기들보다 뛰어난 모습 앞에 새로운 다리오 왕에게 세움을 받고 인정을 받는 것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관들과 함께 합작을 해서 메대와 파사 나라에서 만들어냈다고 하는 왕이 도장을 찍으면 왕조차도 그 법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이용해서 고관들과 함께 이 총리 두 명이 다리오 왕을 찾아가서 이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지려면 왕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왕이여 만세 무강하소서 하면서 왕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조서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는 왕 외에 다른 것 그 무엇에게라도 기도하는 모습 보이면 그를 사자굴에 집어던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간은 삼십 일입니다. 라는 것이었어요. 다니엘의 뒷조사를 하면서 그에게 허점을 찾아보았지만 아무 허점이 보이지 않자 이런 계략을 꾸민 것입니다. 다리오 왕이 그들의 말에 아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려면 이들의 말이 옳겠다 싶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말을 받아들이고 임금의 도장을 그 조서에 찍은 것입니다. 이 상황을 왜 다니엘이 몰랐겠습니까? 어쩌면 다니엘은 위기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다니엘은 어쩌면 소낙비를 피해서 지하에 숨어서 기도를 했든지 그들에게 기도하는 모습이 발각되지 않으면 위기를 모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피하지 않았어요. 당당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 내가 중단할 수 없다 생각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감사하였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감사에 관한 설교 두 번째 시간으로 비욘드 코비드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우리에게는 불편한 점, 또 내가 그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 처해 그래서 가슴 아파하고 또 고통 속에 괴로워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불가피한 상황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져 굶주린 사자에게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릴 그 위기보다 더 크지는 않을 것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애프터 코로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코로나보다도 더 위험한 상황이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뒤흔들 수 있을 것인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랄지라도 상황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비욘드 코로나예요. 코로나 이후가 아니라 코로나의 상황이지만 코로나를 넘어서는 초월적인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보일 수 있을까? 첫 번째로 다니엘은 그 위기 상황 속에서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성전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이 상황을 초월하는 감사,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해답이고 비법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뒷방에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이미 사자굴에 던져진 것이나 다름없어요. 왕도 어찌할 수 없었어요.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다니엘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인데 이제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는 모습이 발각되면 굶주린 사자의 굴에 던져져 뼈도 조차, 뼈조차도 거두지 못한 채 흔적도 없이 다 사라져버리게 될 사자의 밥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 누구보다도 잘 아는데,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한 자고 지식이 있고 총명한 자인데 그가 어떻게 이 상황을 극복할 것인가 모든 사람이 주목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그 상황 속에서 어떤 태도를 취했습니까? 다니엘은 총리예요.
왕의 총애를 누구보다도 많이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들이 수작을 부리고 두 명의 총리와 고관들이 다리오 왕에게 가서 그러한 방식으로 자기를 방해할 것, 조서를 꾸민 것 다 알고 있어요. 다니엘이 할 수 있는 일은 소낙비를 피하면 된다고 지하에 가서 기도하던 문을 닫고 기도하면 그들이 그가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자기 집에 돌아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고 감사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을 향했을까요? 왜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었을까요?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은 없습니다. 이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은 흔적도 없이, 돌 하나 없이 폐허가 된 상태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향한 이 창문을 열고 기도하고 감사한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이것은 문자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는 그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성전이 상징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지금 없지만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창문을 활짝 열고 그곳을 바라보고 기도했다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의 십자가를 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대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 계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이미 구약시대 사람이지만 진정한 기독교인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다니엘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다니엘은 상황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무릎 꿇는 자였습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다니엘이 조금만 타협을 했더라면 그는 죽지 않고 그 위기를 극복하고 총리 자리를 얼마든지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상황 앞에서 권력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어요. 당시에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왕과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신앙적, 자기가 주인으로 삼은 그분 사이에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택할 것인가? 당시에 권력의 왕 다리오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그의 머리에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때 다니엘의 세 친구와 함께 풀무불에 던져졌던 그 경험, 그는 기억합니다. 그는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을 먹었지만 그의 얼굴에 고기를 먹은 사람보다 더 윤택한 빛이 났고, 자기가 잘나서 꿈을 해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고 총명을 주어서 어떠한 상황, 어떤 꿈이라도 능히 해석해낼 수 있는 지혜를 주셨던 하나님을 그는 기억합니다. 그러기에 그는 바벨론의 거대한 제국의 왕 앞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니엘로 하여금 상황을 초월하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습관화된 기도를 했는데 그것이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고 공동체를 위한 기도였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초월하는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보냄을 받은 자로 내 민족을 품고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설 때 우리는 비욘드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상황 때문이 아니라 감사를 습관화되게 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이 그냥 무의식 중에 하나, 어떤 일을 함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훈련되어 습관화된 것이 세련화되어 나에게 세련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 그것을 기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이렇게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그의 하나님께 무릎 꿇고 감사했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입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열다섯 살에 바벨론에 잡혀와서 수많은 어려움이 왜 없었겠어요? 열방의 한 보잘것없는 나라에서 포로로 잡혀온 소년이에요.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었겠어요? 꿈 많은 청소년, 사춘기 시절 그는 절망이고 좌절이고 내 인생 이렇게 끝나나 보다 하고 모든 인생을 포기했을 만한 나이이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위대한 점은 나이가 어린 청소년이었지만 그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붙잡는 일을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계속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의 비참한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와서 고통 속에 신음하고 아파하는 것을 생각할 때 그는 밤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자기는 총리로 세움을 받아 자기와 자기 가족들 배부르게 먹고 명예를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그의 인생 자손 대대로 보장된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자기의 가족과 자기 인생에 초점을 두지 않고 지금도 힛데겔 강가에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며 강제 노역으로 지금도 숨 쉬지 못한 채 숨 죽이면서 노역에 시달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할 때 그는 그가 기도하는 걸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가 기도하는 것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 민족이 어떻게 하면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 이에 대한 기도였습니다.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다니엘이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을 읽게 됐어요. 깜짝 놀랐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다시 너희를 이곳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깜짝 놀랐어요. 다니엘이 자기는 행복했지만 자기는 부족할 것이 전혀 없이 넉넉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지금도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기의 동족들을 생각할 때 가슴 아팠어요. 그런데 이 사실을 발견한 거예요. 아하, 칠십 년이다. 칠십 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다시 자유의 자리로 바꾸어 주시겠다. 그런데 그것이 그냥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었던 거예요. 비록 내가 사자굴에 들려 빠져 들어가 사자굴에 던져져 죽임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져 우리의 동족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이라면 나는 죽음의 길을 택하리라. 그래서 전에 하던 대로 계속 기도했던 것입니다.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 보면 Just as he had done before 라고 나와 있어요. 전에 그가 취했던 행동 그대로 오늘 또 세련된 모습으로 그 일을 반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상황을 초월하는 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결국 뭐냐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눈이 나에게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입술로 훈련되어 전에 하던 대로 끊임없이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런 모습 아닐까요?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일 년 한 차례 지내는 절기로 끝나지 마십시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핑계 대자면 끝도 한도 없어요. 다니엘이 핑계 대자면 얼마든지 불가피한 상황이라 내가 창문을 열 수 없었다. 숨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그런 길을 택하지 않았어요. 상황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성전을 바라보았고 상황 앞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어요. 자신을 위하지 않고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Beyond Thanksgiving Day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를 초월하는 감사 말이죠. 그러한 감사를 통해서 우리가 나만을 생각하지 않고 공동체를 세워가는 그 일에 동참하게 될 때 우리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상황을 초월하는 비욘드 코로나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 보급을 위해서 파키스탄에 그들이 그들의 언어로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냈다고 하는 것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한번 추수감사절을 통해 우리가 작은 정성이지만 힘을 모아 축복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힘을 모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부탁합니다.